자, 그럼 출발할게요. 좋은 시간들 함께 하시고. 네, 제가 좀 센 편이라 뒤에 꽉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안무를 한번 시작할게요. 아, 확실히 밤 되니까 이 커플들이 많구나. 일단은 아니 그 손만 붙잡아서는 지금 그게 해결이 안 될 텐데요. 총각 그 손 잡아서 그거 해결되겠어요? 어, 너 얘기하는 거야. 그 여친 손을 놔줘. 그래야 뒤를 잡을 거 아니야. 이 바보 같은 사람아. 그래, 뒤를 딱 잡게 해주고. 그렇지. 그, 그 오른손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어? 여친을 딱 안아줘. 그렇지. 그래. 이러면 형아가 이렇게 불 딱 꺼주잖아. 그럼 네 하고 싶은 거 다 하면 되지. 어? 뭐 알아서 잘 하세요. 어? 그 옆에 커플들은 좀 알아서 알려주면 그냥 따라만 하기만 하면 될 텐데 저거를 안 해주네. 그냥 잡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자, 우리 이쪽도 만나드릴게요. 아우, 이 죄다 커플이네. 어? 야, 여기 형아는 아니 딱 봐도 그냥 여 등치 보니까 천하장사감인데 여자친구를 이렇게 못 잡아주시네. <laughs> 뭐 그 새끼손가락 하나만 갖고도 잡아줄 수 있겠구만. 어? <laughs> 뭐 그렇게 잡아주시면 우리 남자분이 너무 힘드시고 손을 반대로 한번 바꿔보실래요? 네, 그 오른손을 뒤에 잡고, 어, 그렇지, 그렇게 잡아. 아, 이러면 또, 아, 셔츠가 좀 많이 힘들겠구나. <laughs> 아이, 그 놀이동산 오시는데 좀 옷 좀 편안하게 입고 오시지. 혹시 오늘 경조사 갔다 오셨나요? 아, 경조사? 아, 그래서 옷이 이렇게 불편하구나. <laughs> 다음엔 좀 편안하게 입고 오세요. 괜히 또 이 방송하고 있는데 또 바지 터져갖고 또 우리 노란 딱지 붙게 만지지 말고. <laughs> 어디 보자. 우리 이쪽도 좀 만나드려야 되니까. 우리 뭐 아직 뭐, 어우, 우리 가디건 총각이 뭔가 연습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게 뭔가, 아, 이게 뭔가 멋있지는 않는 것 같은데 그걸 굳이 꼭 해야 되겠니? <laughs> 어? 아니, 나 같으면 그 시간에 그 손으로 옆에 아가씨를 잡아주겠어. 그래, 차라리 그게 훨씬 더 멋있잖아. 어, 차라리 이게 훨씬 낫네, 이게. 어, 진작 좀 이것 좀 해주지, 그냥. 어? <laughs> 그 우리 가디건 총각이랑 거기 커플 맞죠? 아, 그죠? 아, 그러면 그 쓰잘데기 없는 거 하지 말고 여친이나 좀 빨리 좀 안아줘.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 여친이 많이 힘들 수도 있어. 야, 어? 아, 너보다 세다고 그 여자가? 야, 너 그런 말 하면 내려가서 여친한테 차여, 이 바보야. <laughs> 어, 아우, 어쩜 이렇게 남자들이 이렇게 센스가 없냐. 아유, 네. 아휴, 그래, 그냥 차라리 그냥 그거나 계속 하고 있지. 그래야 옆에서 알아서 커플들이 따라하지. 어?
오늘 내가 봤던 사람, 남자 중에 제일 불쌍한 사람은 여기 청자켓, 어, 청남방 입은 애랑 여기가 제일 불쌍해. <laughs> 아니 하필 올라와도 이 커플들 많은데 이런 타임에 올라오셨어요. 아. 그 혹시 그 옆에 거기 세 분이 일행이신가요? 그 안경 쓴 총각이랑? 아니 저 군인도 여자를 두 명씩 데리고 다니는데 아니 민간인이 도대체 뭐 하신 거예요? 그 옆에 봐봐요. 저 군인인데 여자 두 명 있잖아. 저 빨간 머리랑 노란 머리랑 여기 이렇게 셋이 일행이잖아 여기. 어? 그 우리 군인 총각 혹시 그냥 친구예요 세 분이? 어? 순수하게 친구? 아니면 발전 가능? 누구 어, 어느 쪽이야? 빨간 머리야 노란 머리야? 둘 중에 누가 너한테 괜찮아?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어? 누구야 누구? 빨간 머리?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야 군인 멋있다. <laughs> 야, 그 노란 머리 너 눈치껏 좀 알아서 빠져주면 안 되겠니? 어? 저 여기, 아니 그 울상 짓지 말고 너 떨어지면 여기 우리 멋있는 청자켓 오빠랑 여기 여기 가운데 여기 딱 앉혀줄게. <laughs> 어? 왜 왜? 그 우리 두 분 죄송한데 가운데 자리 좀 하나만 만들어 줄래요? 예, 우리 어 그렇지. 요 기다려요. 거기 금방 거기 한 명 세팅해 드릴게요. <laughs> 어 여기 여기 우리 노란 머리 아가씨 요거 한 방이면 끝날 것 같은데? <laughs> 빨리 이리 좀 와봐요. 그 옆에 우리 군인이랑 빨간 머리랑 잘 되게 냅두고. 야 뭐야? 아니 이렇게 셋이 떨어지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아니 됐어 됐어. 우리 노란 머리만 필요하면 돼. 야 니네는 빨리 다 들어가. 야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우리 노란 머리만 있으면 된다고. 저 노란 머리만 저 가운데 앉히면 돼. 야, 빨간 머리 너 빨리 들어가. 걔 안 챙겨도 되니까 빨리 들어가. 아니 네가 거기 앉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넌 군인 옆에 앉아야지. 야 야. 아니 너 그래 넌 거기 앉아야지. 넌 빨리 너 네 여친 옆으로 빨리 가고 그래. 아 이제야 좀 됐네. 아 우리 노란머리 미안한데 그 바닥에서 불쌍하게 절하지 말고 일로 내려오면 안 돼? 그 밑으로 내려가면 그 가, 아니 아니 거기 기어 올라가지 말고. 어차피 거기 올라가 봐야 다들 커플들밖에 없어. <laughs> 아니 무슨 아가씨가 아, 여기서 수영하나 봐. 아니 그냥 내려가면 돼. 야, 야 창피하니까 자 불 꺼줄게. 저 밑으로 쭉 가. 그렇지 밑으로 밑으로. 우리 우리 청남방 입으신 분 잠깐만 기다려봐요. 요 바닥에 기어다니는 애 얘 금방 보내줄게. 이 사람이 꼭 이렇게 원심력을 쓰게 만드네. 너 일로 와봐. 아니 그 밑으로 내려가도 돼. 거기 빈자리 하나 있잖아. 아니 뒤에 올라가도 올라갈 데 없다고 너. 아니 그 눈치껏 좀 알아서 요렇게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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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야 너 이 정도면 나한테 감사해야 되지 않냐? 아니 앞으로 살아가면서 네가 남자 두 명이랑 같이 놀이기구 탈 일이 뭐가 있어. 나 아니면. 어, 빨리 서로 인사나 좀 하세요. 세 분이 인사. 그래 이렇게 시작하면 되지. 아니 뭐 사귀라는 것도 아닌데. 봐봐 너 빠지니까 저 옆에 군인 총각 얼굴 표정 밝아진 거 봐. 아까랑 표정이 많이 다르잖아. 어? 어 진작 좀 빠져주지요. 우리 거기 우리 빨간 머리 하신 분 죄송한데 자세를 반대쪽으로 돌아앉으시면 안 될까요? 거기 커플 데이트 해야 돼서. 아니 너 때문에 방해돼. 빨리 요 반대쪽으로 돌아앉. 아니 그쪽 가지 말고 돌아앉으라고.
그 손 반대로 좀 돌아앉아 볼래요? 아, 안 하, 그렇게 앉아 있을 거야? 그래, 뭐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아, 쟤들만 없었으면 여기 우리 이쁜 외국인 언니들 떨어뜨려서 보내줄 수도 있었는데. <laughs> 혹시 여기는 한국말 할 줄 알아요? 어, Can you speak in Korean? 아, 한국말 할 줄 알아요? 아, 조금 할 줄 아는 거예요? 잘 할 줄 아는 거예요? 제 말 다 이해하세요 혹시? 아, 이해해요? 아, 그럼 됐어요. 아이, 뭐 그 정도면 됐지 뭘. 아. 아니, 원래대로 따지면 여기 우리 여기 우리 하얀색 나시 입은 이 외국인 언니 이 언니를 소개팅 해줬어야 되는데, 어? 겨드랑이도 이렇게 깔끔한데 오늘 남자 만나야 되는데. 아, 아? 어디 보자. 우리 이제 커플들을 좀 괴롭혀 볼까요? 우리 이쪽 먼저 시작할게요. 어, 이제 알아서 여자친구들 좀 알아서 챙겨야 되지 않나요? 저, 저 봐봐. 저 총각 어떻게 하고 있나 저 봐봐. 어, 저렇게만 따라하면 돼요. 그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아니, 그렇게 변태처럼 웃지 말고. 그래 그래 하, 그래. 너가 하면 다 따라할 거야. 빨리 해. 그래, 빨리 해. 그렇지. 그 옆에 야, 뭘 자꾸 안 된대 안 되기는 이 이 아가씨가 그냥 확 그냥 세게 튀겨서 떨어뜨려 버릴까 보다 그냥. 어? 야, 딱 봐도 여기 맨 끝에 여기 두 명은 하고 싶어도 못해. 얘네 지금 커플 아니란 말이야. 요 청자켓 입으신 분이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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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황금 색깔 옷 입은 여기 두 분. 거기 커플 아니시죠? 아, 커플이에요? 아, 남자분이 너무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신경 안 쓰면 안 될 텐데. 아, 좀 빨리 신경 좀 써주고 잡아줘야 될 텐데. 아, 아, 이쪽은 세게 튀길 수가 없단 말이야. 여기 우리 정장 입으신 오라버니 요 바지 터지고 남방 터질까봐 내가 차마 세게 튀기지를 못하는구만. 아유, 아우 세상에. 아우, 저 큰일 났네. 저 셔츠 터지겠네, 터지겠네. <laughs> 아우, 오늘 옷을 너무 불편하게 입으셔갖고 이 큰일 났네. 아, 이러면 또 마땅히 괴롭힐 데가 없는데. 어? 아, 그렇다고 여기 우리 이쁜 요 외국인 언니를 떨어뜨려서 저쪽으로 보내줄 수도 없고. 어? 자, 여기다 만나러 갈게요. 뭐 여기 우리 검은색 티셔츠 입은, 어, 니네 아직 안 갔니? 어, 아직 안 갔어? 여기도 혹시 커플이었어? 둘이? 친구 아니었어? 어, 근데 둘이 놀러 왔으면 그냥 둘이 사귀면 안 되는 거야? 어, 왜 안 돼? 왜 안 돼? 혹시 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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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금 제 얼굴이 안 된다는 거였어? 와, 너 완전 쓰레기다. 와. 야, 우리 총각. 야, 넌 이런 취급받으면서 쟤랑 놀이기구를 왜 타 도대체? 어? 야, 그리고 네가 남의 얼굴 지금 지적할 만한 상황은 아니잖아. 이 아가씨 겁나 웃기네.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두다 보니까 바람 안 피게 생겼구만. 어? 아, 맞아. 얘 미친 애였지? 아, 그치, 그치. 아, 그렇지. 어, 이해해줘야지. 어, 어, 이렇게 이상하게 타는데 이해해야지. <laughs> 아니, 좀 일로 들어와. 걔랑 좀 소개팅이나 좀 빨리 하고서 걔랑 사귀게, 야.
어차피 거기 날라댕겨도 잡아줄 사람도 없는데 너 도와주래. 저 검은 모자 쓴 애 쟤밖에 없어. 아니면 좀 야 발전 가능성 있는 남자랑 놀러와. 그래야 내가 도와주지. 혹시 거기 그 옆에 바로 하늘색 거기 우리 거기도 둘이 서로 아직 발전 가능성이 없나 봐요. 혹시 아직 커, 커플이에요 두 분도? 아, 커플이에요? 근데 남자분이 저렇게 뒤에 꽉 잡고 있는 거예요? 아, 무서워갖고. 아, 내려가서 여친한테 혼나는 건 안 무서운가 봐요. 아, 아 그것도 무서워요? 그럼 빨리 뭐라도 <laughs> 하셔야죠. <laughs> 야, 그걸 지금 왜? 이따 튀기면 해야지 이 사람아. 야, 옆에 저 옆에 봐봐요. 정장 입으신 분. 야, 지금 바지가 터지고 난방이 터질 것 같은데도 여친을 저렇게 잘 잡아주는데, 어? 이 사람이 아주 그냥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어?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여기 세 분도 좀 빨리 이제 진행시켜줘야죠. 어? 어떻게 세 분 좀 대화 좀 나누셨어요? 어, 우리 가운데 예, 거기 혹시 두 분 다 애인이 없는 거죠? 남자분 두 분. 아, 그쪽이 있어요? 아, 그럼 이쪽이 없는 거예요? 아, 그럼 이쪽으로 진작 올 걸 그랬다. 아이, 우리 탈색머리 어, 그쪽 아니야. 그 왼쪽이래. 왼쪽, 왼쪽. 아, 나 진짜 또 올라갔네. 저기 올라가지 말라니까 이 변태 같은 놈 진짜. 야, 넌 그거 말고 할 줄 아는 게 없어? 아니, 요 여친을 좀 잘. 거봐, 네가 자꾸 올라가니까 이렇게 다리에 힘이 풀리지 이 사람아. <laughs> 아니, 어디서 이렇게 다리 풀리네 이런 애를 데리고 왔어. 이게 뭐야? <laughs> 야, 뭐야? 네 남자친구 비보이였어? 야, 막 바닥에서 막 굴러다니고 난리 났는데 얘. <laughs> 자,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그래서 잠깐만 쉬는 시간 드릴게요. 자, 삼십 초 쉴 거니까 빨리 정리할 거 있으면 정리 좀 하세요. 어깨도 좀 풀고 팔도 좀 주무르고 우리 조금만 쉬었다가 다시 갈게요. 어떻게 거기 외국분들은 탈만하세요? 아, 괜찮아요? 근데 혹시 그거 치마예요? 아, 바지. 아, 그럼 그냥 세게 튀겨도 되겠네요. 아, 그거 치마라서 일부러 천천히 했거든요. 그럼 그냥 세게 할게요. 그냥. 혹시 그 옆에 그 잘생긴 그 외국인도 한국말을 전혀 못 알아들어요? 아, 전혀 몰라요? 아, 그 진작 얘기했었어야지. 야, 저런 사람은 그냥 떨어뜨려줘야 되는데. 그 통역 아니야. 아, 통역하지 말아요. 아, 그걸 왜 통역을 해요, 그거를. <laughs> 자, 그럼 우리 마저 갈까요? 힘들다. 아, 너 노란머리 또 쟤 절로 더 절로 갔네. 아, 나. 야, 너 때문에 그럼 또 세게 튀겨야 되잖아. 아, 이 전기세 아까워 죽겠는데. 어, 이러면 자리 세팅 다시 해야 되잖아. 다시 해야 되잖아. 너 때문에. 어? 자, 힘들내세요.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다음 바퀴는 두 바퀴고요. 우리 두 바퀴는 이렇게 다 같이 날려드리고 이제 정리할게요. 아, 진짜 우리 여기 우리 무서워하는 총각 큰일 났다. 진짜 여자친구 절대 한 번을 안 잡아준다. 야. 아이고, 좀 다리라도 좀 올려주든가 좀 뭐라도 좀 해주시지. 이 나쁜 사람 진짜 그냥. 어?
어, 야, 잠깐 기다려. 야, 우리 노란머리 어디 갔어? 일로 와. 일단 너 먼저 세팅 빨리 시작하고 끝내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아, 왜 그렇게 억울한 표정 짓지 말고. 아, 진짜 이 속상해 죽겠네. 진짜 한 명 한 명씩 이렇게 자꾸 이상해지네 얘네들. <laughs> 야, 니네 이렇게 뛰어댕기, 아, 그냥 너 가져, 너 가져. 어차피 그렇게 뛰어댕기지 말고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여기 우리 오라버니들 소개팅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이 불쌍한 이 남자들 진짜. 아, 빨리 아까 그 노란머리 여기 앉혔을 때 그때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거기 우리 군인 총각도 다시 한번 생각해봐. 저 빨간 머리는 너한테 별로 관심이 일도 없는 것 같아. 어? 알았지? 야, 한 번도 네 쪽을 쳐다보지를 않는다. 저 등 돌리고서. 야. <laughs> 우리 빨간 머리 너 진짜 대놓고 너무한 거 아니냐? 어, 그 뒤에 한 번만 돌아서 한 번만 봐달라니까 어, 그걸 어떻게 안 봐주냐? 딱 봐도 군인 총각가 너한테 관심 있는데. 아이, 노란 머리 너 집에 갈 생각 없니? 아, 없어? 아, 계속 붙어 있을 거야 얘네랑? 아우, 저 못된 쓰레기. 어? <laughs> 아우, 저렇게 눈치가 없을까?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외국인 우리 여기 요분들도 좀 만나야 되니까 일단 그게 바지라고 해서 제가 튀기긴 하겠는데요. 아, 이거 튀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만나도 안 돼. 아, 나 진짜 세게 튀기고 싶은데 이렇게 하고 싶은데 여기 다 날라갈 것 같잖아. 여기 여기. 어? 저기 우리 총각, 제가 아까 분명히 손으로 안 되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 제가 다른 거 하라고 할 텐데 내가 분명히 얘기해 줬잖아요. 그 손 잡으면 안 된다니까. 뭐 여자친구가 그럼 떨어진다니까. 뭐 알아서 잘 좀 챙겨봐요. 야, 그래도 니네 때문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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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플들 지금 데이트 잘하고 있는데 야, 니네가 그렇게 잡아줘서 어, 그, 아, 여기 우리 반바지 영화만 이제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 이 형은 끝까지 안 잡아주네. 자, 그럼 우리 마저 갈까요? 우리 이쪽에 우리 저 우리 무서워하는 영화 진짜 끝까지 한 번 안 해주실 거죠? 네, 그냥 계속 그렇게 탈게요. 그냥 거기 천천히 해야지 뭐 방법 있겠어요. 어? 자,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 여기 빨간 머리랑 우리 노란 머리도 타느라고 수고했어요. 우리 군인총각 그냥 차라리 동기들이랑 한번 놀러와. 알았지? 내 쟤네 말고 다른 어 내가 다른 사람들 차라리 소개팅 해줄게. <laughs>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여기 외국분들도 한 번씩 더 만나주고 우리 이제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아무쪼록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고 외국인 다들 데이트들 잘들 하세요. 아, 진짜 우리 반바지 영화 진짜 끝까지 정말 아무것도 안 하네요. <laughs> 아, 이 정도 했으면 다리라도 좀 한짝 올려줄 법도 한데 희한하게 아무것도 안 하네. 어? 자, 수고들 많이들 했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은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이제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아무쪼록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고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 자, 우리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좋은 하루들 함께 하세요. 안녕히들 돌아가세요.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